네. 저희 타이틀곡 터치 앨범에 있는 Superpower라는 곡인데 오로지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이 19주년 콘서트를 위해서 준비한 무대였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이번에 부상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20주년에선 화끈한 무대
한번 보여드릴게.
여기구나.
동완아, 멘트 할 때는 와도 되는데.
일로 와, 일로 와.
멘트 할 때는 와도 돼.
아, 저 MC인 줄 알았어요.
그럼 아쉬우니까 마지막 그 포즈만 해줘요. Gonna like you super 이거 하는 거지.
아니, 아쉬우니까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들려드리죠.
이렇게 이거를
너와 함께 할게.
그 동완이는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거를 강조를
아, 그게 아니고 목 다치면 안 돼갖고. 아, 뮤지컬에 있어서.
제대로 할게요.
한 것 같아요.
하지 안 해도 돼요. 너와 함께 할게. 아, 아까 참 좋았네.
자,
아, 이건 해주면 안 돼. 동완 씨 진짜 부탁이던데요.
그게 아니고 뮤지컬 때문에 그런 거야, 나는.
아니 진짜 미안한데 이거 해주면 돼요. 너와 나 죽음깨로 해주면 안 돼요?
죽은 게 괜찮다. 너와 나 죽은 게.
아니, 너와 내 주근깨.
너와 내 죽음깨.
너와 내 주근깨.
너와 내 죽은 게.
다시 한번.
너와 내 죽은 게. 부럽다.
그러면 한 번만 나도 부탁인데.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음절이 안 맞잖아.
안 맞나요?
열려라 참깨야. 한 번만.
열려라 참깨야.
열려라 참깨야. 나이스. 아, 이제 더 못할 것 같아.
아, 다 되네요. 역시 만능 재주꾼이에요. 시키면 다 되네.
안무를
아, 멋있다.
다리 빨리 낫게끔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꼭.
아니 근데 정말 죄송한 마음도 크지만 속이 터져 진짜 내가. 와, 야, 막 왔다 갔다 막 점프하고 싶은데.
그래요. 사실 저희가 오래 활동하다 보니까 멤버들이 부상을 입을 때가 좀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더 조심해서, 아까 동완 씨 그리고 그 준비하실 때 머리 <laughs> 뽕 박았죠 저기 안에서.
아, 그러다가 기둥에 또 머리 박고 진짜.
<laughs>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공연부터는
네.
네.
다들 좀 좋은 컨디션으로 6명이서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주년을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자, 네.
네, 어느덧 공연을 하다 보니까 정말 무르익어 가는 중에 안타까운
네.
아쉽게도
소식이 아쉽게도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엔딩 멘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다가왔죠. 자, 오늘 공연 소감을 또 각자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동완 씨부터.
네.
네.
오늘 이틀간의 공연 이렇게 채워주시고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준비하는 동안에 멤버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실 이제 저는 하나 빠지면 되지만 이 5명을 위한 구성을 다시 짜야 돼서 다들 고생을 많이 했는데 너무 고맙고 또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주년에 3배로 더 멋진 모습. 3배로 멋지긴 내가 마음대로 못하지. <laughs> 나도 모르니까 3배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죠.
여러분들 20주년을 위해서 다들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네, 성대 관리 잘하시고 그때는 정말 저희가 다 같이 하면은 정말 다 같이 목이 찢어져라 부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우리 만들어 올 수 있죠? 네. 저도 몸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완 씨 몸, 네, 빨리 완쾌됐으면 좋겠고요.
네, 말씀하세요.
지금
좋다.
또 뮤지컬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틀 이제 오늘 공연으로 이번 연도는 마지막 공연이겠지만 또 개인 활동 멤버들 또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저도 개인적으로 20주년이 19주년도 좋지만 20주년이 굉장히 기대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알차고 멋진 무대 아까 동완이 형 얘기처럼 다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꼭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히 잘 계시고 저희도 개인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 저기 언제 방송될지 모르겠지만 라스 꼭 방송을 집에서 봐주셔야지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꼭 본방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혜성 씨, Let's go.
네.
Let's go 1, 2, 3.
Let's go를 네, 하겠습니다.
사자성어 할 때 됐어요.
아니요, 일단
기대된다. 어떤 상황을 사자성어.
아니요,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사자성어는 오늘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마 벌써 레파토리가 떨어진 건가요?
떨어졌습니다. 아쉽게 떨어졌지만 그래요. 그러면 아쉬워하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왜 이렇게 아쉬워?
호랑이한테 물려도 정신만 차리면. 와, 진짜 크게 누가 웃었어 지금. 누구였지? 와, 여기서 들릴 정도면 진짜 크게 웃었는데?
호랑이 굴이라고 얘기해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그요.
호랑이한테 물려도요?
물려도가 아니고.
호랑이한테 물려보고 싶어요?
어쨌든 호랑이, 네, 죄송합니다.
한번 물려볼래?
어쨌든 아니 저도 지금 어제도
아니, 연기하신 거예요 지금? 독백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런 말도 있죠.
제가 멘트할 때 정신이 너무 없어서 그거 좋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난 그걸로 하려고 했어.
혜성이는 죽어서
그렇죠.
목소리를 남긴다.
자, 그렇습니다.
전지를 남긴다.
호랑이 죽어도 가죽을 남기지만 저희 신화는 죽어도 이름을 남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름을 끝까지 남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저희도 그에 맞춰서 열심히 하는 저희 6명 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름을 남겨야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민우 씨.
할 말 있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MC 하시.
아니요.
19주년 콘서트 정말 어제 오늘 너무 더웠는데 더운데도 불구하고 어제도 와주시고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한 여러분들께 정말 이 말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신화창조는 정말 신화한테 너무 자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이 자랑스러운 신화창조 더 자랑스럽게 저희가 잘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2017년 6월 17, 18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항상 매년마다 이렇게 저희 생일을 이렇게 항상 챙겨주셨잖아요. 항상 저희가 공연을 1년씩 한 번씩 계속 했었잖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서 이렇게 이번엔 또 야외여서 여러분들이 덥고 좀 불편 불만 많이 하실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같이 저희와 함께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놀랐습니다. 어제 오늘 정말 이틀 동안 공연하면서 저도 정말 신났고 사실 이렇게 꽉 채워질까라고 살짝 네, 걱정도 많이 했지만 정말 이렇게 많이 꽉 채워주셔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네, 앤디 씨 손에 낀 게 반지예요?
벤지.
반지 아니에요?
No, 벤지.
벤지?
Yeah.
This is 벤지?
몰라요? Yeah, 벤지.
This is 반지.
No, 벤지. Okay. 네.
Say 벤지 해야지.
아니 그건 나중에요. 좀 파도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이번에는 2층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쭉 오는 걸로.
파도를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니 왜냐면은 여름은 파도잖아요.
여름이라서 여름은 파도잖아요. 여름하면 파도라서.
파도가 있어야죠.
알겠습니다.
밑으로 갔으면 위로 올라가고 위로 갔으면 밑으로 내려오고 또 그렇게 파도 아닙니까?
앤디 씨 앤디 씨 몰라요.
뭐라고? 뭐라고? 랩한 거야? 랩한 거예요.
앤디 씨 그러지 말고 춤 한 번만 더 춰주세요.
네. 아 춤이요?
우리 이모부 춤.
아 이거 춤이요? 아 그거는
아, 그거 앵콜 때.
자, 드럼 부탁드려요.
앵콜 때.
드럼.
아 앵콜 때.
이따가.
아 왜 그래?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시켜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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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봤어.
앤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미치겠네. 아 앵콜 때 하려고 했는데.
생뚱맞다.
앵콜 때 또 시켜줄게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다른 춤 추셔도 돼요, 앵콜.
네 알겠습니다. 아 앵콜 때 네, 새로운 춤 한번 개발해 볼게요.
네. 와, 그 사이에 개발을.
그럼요, 그 사이에.
개발자예요.
네. 그럼 2층부터 제가 소리 질러 하면은 쭉 오는 거예요.
아, 반대로 오는 거예요?
아니 반대로 이번에 뒤를 주시해줘야겠다.
아니, 파도 타자더니 왜 갑자기 보일까요?
저기 객석에 조명이 들어오나요?
야, 파도를 탈 거야, 소리를 지르.
지금 앤디 씨.
아니 제가 소리 지르면 파도 이렇게 타면서 오시라고요.
자, 소리 질러 하면 파도를 탄다고요?
네, 그렇죠.
아, 오케이.
아하.
죄송합니다.
오케이.
Say 벤지가 나.
Say 벤지? 아 그럼 벤지로 바꿀게요.
안 보여.
아, 정신없어.
Say 벤지!
Say 피카츄.
파도를 타셔야 되는데 벤지 하면서.
아, 파도 진짜 좋아한다. 탔어? 탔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이네.
이게 지금 실내가 아니라서 잘
아,
오케이.
안 보여.
그러면 다음 기회에.
네, 다음 기회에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앞에서 타요, 앞에서 앤디 씨.
아, 그러면 제가 이거 한 번만 해줘. 이거 한 번만 해줘요. 우리 멤버들끼리.
네네.
내가 Say 벤지 하면 이렇게 6명이 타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Say 벤지!
여러분.
벤지.
됐죠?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하고 싶었죠?
아, 진짜 정신없다.
네.
자, Say 벤지 하면 이렇게 뒤로 가요, 알겠죠?
뭐라는 거야?
아, 파도를 앞에서부터 뒤로 가신다고?
바로 뒤로 가는 게 더 편해요.
Say 벤지!
자, 함성 소리!
야, 그래도 또 다 한다, 밤에.
아, 오,
뒤에 다 보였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최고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 우리 에릭 씨.
와, 앞에서 정말 이렇게 해오니까 뒤에서 예, 정말
부담이 되죠.
목소리 얇아졌네요?
목소리가 얇아졌나요? <laughs> 와, 정말 저희는 지금 이상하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지금
모으셨어 지금.
목 메었어요.
목 풀고요, 목 풀고.
세.
쎄.
예. 공연 끝나고 집에 가면 귀가 이렇게 잘 안 들리는데 여러분도 혹시 그러시나요? 잉 소리 계속 나고. 예, 저희가 사실 군대 가기 전까지는 공연이랑 활동을 이렇게 매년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오히려 나이가 들고 나서 더 매년 공연과 이렇게 앨범을 내고 있는데 팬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희도 그동안 잘 달려온 것 같아요. 많이 힘들었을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다시 잘 가요계에서 이렇게 멋지게 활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쭉 열심히 똑같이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 신화나 여러분 모두 소리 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깍 하고. 예. 궁금한 게 있는데 뒤에서 뭐가 나왔나요?
아니, 진이가 나한테 뽀뽀하려고 그랬어.
벌레 때문에, 벌레 때문에, 벌레.
아,
미안해, 얘기하는데. 아, 참, 전진 진짜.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공연을 많이 했지만 이렇게 밤에 또 분위기가 이렇게 또 시원해지고 하니까 뭔가 좀 느낌이 색다르네요. 네, 여러분 항상 고맙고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마지막까지 공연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년 저희가 20주년을 앞두고 있는데 사실 이 20주년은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여러분만이 고집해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아마 신만이 알고 계신 뜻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20주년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저희도 남다르고 준비를 열심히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지켜온 우리 이 자리 많이 준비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년만큼은 각 잡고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서로 기대합시다. 서로.
동완이 말처럼 저희 예전에 그 어렸을 때 10대 때 인터뷰했던 거 보면 이 나이 때 저희가 가수를 하리라고 예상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맞아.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40대를 앞두고 있는 나이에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과 또 젊은 새로운 팬들 여러분 앞에서 댄스곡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예전에도 예상을 못했지만 지금도 막연하게 말할 뿐이지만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저희 멤버들이 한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 마음으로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완이 말처럼 운명과 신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 신화를 끝까지 건재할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남은 또 우리 무대가 남겨져 있으니까 여러분과 함께 또 계속해서 소중한 시간 추억 만들어 가겠습니다.